안녕. 14분. 소리 잘 들리고요? 뭐 동일한 환경에서 아침 조회하는 경우가 거의 없네. 오늘은 또 미소실로 넘어왔습니다. 어우, 아침을 먹었는데 배가 고프네? 어떻게 하지? 안녕. 목소리 들리죠? 오늘은 또 노트북이 아니라 데스크탑이라 확인차 여쭤봅니다. Thank you. 우리 늦장꾸러기 시찬이는 더 이상 내 아침 조회를 볼 것 같지 않으니 가슴이 아프지만 시찬이는 놓아주기로. 아, 나 왜 배고프지? 아침을 먹었는데?
오늘은 무슨 시덥지 않은 얘기를 해볼까? 시덥지 않은 얘기는 진짜 시덥지 않아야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의 시덥지 않은 이야기. 일회용품을 안 쓰려고 되게 노력을 하거든. 자꾸 이 쓰레기들이 바다로 들어가서 이제 거북이랑 고래랑 이런 거 먹고 이렇게 죽어서 배 열어보면 막 플라스틱들이, 그래서 플라스틱은 분해가 잘 안 된대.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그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곤충들을 발견해서 막 플라스틱을 막 잘게 쪄서 깔아주면 그 벌레들이 우글우글 그 플라스틱을 먹는 거야. 먹고 이제 그 나온 배설물들은 그냥 자연으로 돌려보내도 되는. 그러니까 생체, 환경, 보존? <laughs> 보존이 아니지. Recycle, 재생. 플라스틱을 다시 우리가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성분들을 가지고 모아서 이 플라스틱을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그 플라스틱을 조금 조금 좀 먹어서 다시 그걸 분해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소개가 됐더라고. 지금 이제 이게 한 1년 전 뉴스니까 최근에 그 기업이 어떻게 됐는지 잘 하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산한 플라스틱을 전부 다 분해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은 상태라는 거지. 그래서 나는 텀블러를 들고 다니고 만약에 어디 밖에 나가게 돼도 텀블러를 들고 나가거든. 커피를 마시게 될 줄도 모르니까. 근데 만약에 텀블러 없이 나왔는데 누가 커피를 먹자고 한다. 그러면 1옵션은 첫 번째 선택지는 그 자리에 앉아서 다 먹고 나오는 거? 아니면 두 번째는 안 먹는 거. 근데 가끔 약간 아, 나 일회용품 안 써요, 안 먹어요 라고 하기 좀 안 친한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교장 선생님이 갑자기 커피숍 앞에서 만났는데 최 선생 요새 고생이 많은데 커피 한 잔 사줄게 했는데 일회용품 안 쓰는데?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 예. 그리고 갔는데 내 텀블러가 없어. 근데 당장 20분 있다 수업이야. 들고 가. 그런 경우에 이제 이렇게 들고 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어쩔 수 없냐? 어쩔 수 말하기 참 어려운 상황에서 애써 나는 이제 합리화를 하는 거지. 내가 이 일회용품을 여러 번 씻어서 한 100번을 쓰고 버리겠다. 그래도 이 플라스틱은 버려지는 거겠지? 근데 죄책감이 덜하는 거지. 뭐 내 친구들이 뭐 내가 채식하고 뭔가 일회용품 안 쓰려고 막 발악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야, 너 혼자 애써서 네가 뭐가 바뀌어? 야, 법이 바뀌어야 되고 제도가 바뀌어야 되고 시스템이 바뀌어야지. 너 혼자 그렇게 착한 척 해봐야 안 바뀌어. 꼴사나워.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 그렇게 많은 친구를 잃고 있고. <laughs> 근데 그치? 내가 이거 하나 100번 쓴다고, 내가 이거 하나 안 쓴다고 내일 죽을 거북이가 안 죽을까? 그렇진 않겠지만 20분이네? 그렇지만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때 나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10명, 100명, 1000명, 나 지금 울컥했어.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늘어나면 1000만 명, 100만 명, 1억 이렇게 지구촌에 엄청 많이 늘어나서 이 고민을 다 같이 하면 플라스틱 생산 자체가 줄어들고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 오염에 대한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분명 조금씩 바뀌지 않을까? 진짜 그러면 진짜 좋겠다. 끝. 자, 일회용품 컵을 들고 있는 민망함을 상쇄시켜보고자 넋두리를 떨었습니다. 아침 조회 시작할게요. 출결, 종소리 끝나는 기점으로 출결 안 온 애들 체크해서 올려주시고요. 오늘 자꾸 맨날 건강 얘기만 해서 좀 그런데. 와, 우리 한번 또 10번, 24번, 오! 전학생! 야, 전학생 내가 일주일 봐주기로 했는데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일주일이 지난 것 같은데? 아, 야, 윤정이 과제랑 다 잘 하고 있나?
어? 전화를 걸었는데 끊었어. 안타깝지만 봐줄 순 없지. 곧 들어오겠지? 자! 어제 <laughs> 진짜로 끊었어. 내가 걸었는데 받자마자 끊었어. 끊었어. 1분 안에 안 들어오면 뒤진다. 아, 나 큰일 났어. 이게 내가 지금 구독자가, 아이고, 이건 내일 얘기하자. 이건 아침 조회가 아니니까 이런 얘기하면 애들이 싫어해. 넋두리는 내일 아침에. 넋두리 재밌어. 넋두리 들으러 좀 일찍들 들어와. 자, 오늘은 내가 어제 본, 이제 또 어제 또 요즘 공부하면서 이런저런 내용들을 좀 이제 수업 과제로 이제 하고 있는데, 건강, 아, 어제도 건강 얘기했는데, 건강, 운동, 뭐 얘기 많이 했잖아. 어제 허벅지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했어. 허벅지 근육, 꿀벅지, 뭐 이런 표현 하잖아. 막 남자 뭐 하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약간 막 다 세게 얘기하려니까 약간 좀 민망해졌는데, 내가 왜 말이 조심스러운지 내일 알려줄게. <laughs> 내일 물어봐줘. 잊어버리면. 응급실과 그 다음 이제 호스피스라고 하는 이제 그 이제 숨을 이제 거둘 법한 환자들을 이제 그 케어하는 병동에 있는 의사와 간호사들을 통해 들은 얘기인데, 환자가 딱 왔을 때 환자의 뭐 맥박, 가족력 뭐 이런 것들 체크하겠지. 근데 정말 원시적으로 허벅지를 한번 싹 본대. 허벅지를 한번 싹 만져본대. 그리고 허벅지가 튼실하면 아, 이 환자 버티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허벅지가 이렇게 삐짝 말라가지고 뼈가 만져지잖아? 그러면 아, 준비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실제로 의학 전문의들한테 들은 얘기야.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근육 중에 우리 몸에 있는 손가락도 이게 근육으로 움직이는 거야. 어? 얘도 근육으로 움직이는 거고, 어깨도 올릴 때 여기 삼각근이라고 해서 이 어깨 근육으로 얘를 올리는 거야. 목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움직이는 모든 이 모양들이 다 근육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육 중에 가장 큰 근육이 대퇴근, 이 허벅지.
허벅지 근육이라는 거지. 제일 제일 커. 단일 근육으로. 그 다음 상체에 있는 근육을 다 합한 것보다 양쪽 허벅지 근육이 더 많대. 허벅지만 따졌을 때. 그만큼 허벅지는 우리 신체가 이루고 있는 각 요소 중에 근육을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큰 게 뭐가 중요하냐? 뭐 힘을 잘 써요, 잘 뛰어요, 뭐 오래 달려요. 아니야. 근육이라는 것 자체가 너희들 뭐 이렇게 약간 지방, 막 그 영양분을 뭐 가지고 있는 굉장히 뭐 저장소처럼 지방을 얘기하는데, 지방은 잉여 에너지를 찌꺼기를 어쩔 수 없이 남겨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진짜 우리 몸에 당장 필요하고 우리 몸을 살리고 우리 몸에 힘이 되는 뭐 포도당이라든지 뭐 각종 다양한 영양분들과 이 에너지들을 근육에 저장한다는 거야. 그리고 그걸 가장 많이 비축할 수 있는 게 허벅지 근육이래. 그래서 허벅지 근육이 얼마나 매스, 부피가 여유가 있냐, 그러니까 얼마나 두껍냐, 튼실하냐가 그 사람의 수명을 결정짓는다는 거야. 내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내 우리 애들한테 얘기해줘야겠다. 진짜 내가 이렇게 또 운동했는데 결국 또 운동도 내가 또 체크를 안 하고 있구나. 뭐 이런 고민하면서 내가 이 얘기를 근데 애들한테 해주면 17살, 18살짜리 애들한테 얘들아, 허벅지가 두꺼우면 오래 산대. <laughs> 오래 안 살아도 되거든요? 이럴 것 같은 거야. 분명 나도 지금 나이가 꽤 됐지만 나도 뭐 오래 살아야지라는 욕심이 없는데 너희가 오죽하겠어? 근데 오래 살 수 있다 없다의 기준에서 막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막 벽에 똥칠하면서 이런 얘기하면 좀 노인 비하한 거? 그냥 정말 막 그 힘겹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더 살아가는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허벅지를 늘리라는 게 아니라, 이렇듯 허벅지가 튼실한 이 근육의 근육량을 넉넉히 가지고 그 근육 안에 우리가 우리 삶에 필요한 다양한 에너지와 여러 요소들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더 활력 있고 더 스태미나 넘치고 더 건강한 삶을 산다는 거지. 즉 우리가 뭐 할 때 행복해라고 얘기했을 때 뭔가 즐거운 일을 할 때, 친구들이랑 놀 때, 노래방을 갈 때, 물론 누군가는 잘 때 행복하겠지만 잠도 24시간 잘 수는 없는 거거든. 잠을 자기 위해서 낮에 활동을 또 해야 되거든. 책을 읽을 때, 공부할 때 행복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나도 아니야. 즉 너희가 하고자 하는 모든 행위에 활력이 있을 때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고 삶에 더 집착하고 더 노력하게 되는 건데, 거기에 첫 번째가 건강이고, 그러기 위해 생각보다 우리가 근육을 늘리는 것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건지. 그래서 곧 얼마 있으면 이제 또 중간고사 코앞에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공부할 때 오는 스태미나 역시 근육에서 오기 때문에 저 대치동에서는 운동 스케줄까지 짜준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어. 그쪽에 계신 선생님한테. 운동 스케줄을 짜서 그 운동도 공부의 일환으로 하는 거야. 뭐 스쿼트 몇 회, 푸시업 몇 회, 데드리프트 몇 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너희들 운동을 내가 봐준다 봐준다 했는데 결국 계속 언택트로 멀어지면서 사실상 너희들 데리고 운동을 하는 걸 거의 포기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약속한 걸 너무 안 지키는 것 같아. 야, 뭐 하자 해놓고 내가 지킨 게 몇 개 없는 것 같은 반성에 이어 운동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요즘에 내가 그 카카오 그 인증, 100 인증인가 뭔가 그 뭐 재밌는 어플이 있더라고. 내가 돈을 넣고 내가 만약에 10,000원을 넣고 인증을 해. 100명이서 10,000원을 넣었으면 100만 원이 모여. 그래서 100일 동안에 내가 만약에 뭐 매일 영어 단어를 5개 외우겠다 해서 5개 외운 걸 이제 체크하는 어플이 딱 만들어져. 그러면 거기서 막 체크를 받아서 100일간 하루도 안 빠지고 하잖아? 그러면 그 10,000원을 돌려받아. 근데 그 10,000원만 돌려받냐? 아니, 거기에 실패한 애들의 돈을 돌려받는 거야. 나 100명 중에 50명이 실패했어. 그러면 10,000원을 내고 2만 원을 돌려받는 거야. 만약에 99명이 다 실패했다. 100만 원 받는 거지. 약간 되게 재미있는 도전적인 시스템인 것 같아서 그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인증, 스스로 할 수 있을 만한 인증 주간 몇 회 운동, 어느 정도 운동을 정하고 인증 시스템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지키잖아? 그러면 10,000원씩 내고 한 2달 잡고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실패하고 말고를 떠나서 성공하면 내가 10배는 좀 내가 어려울 것 같고 예산상 5배를 주는 거지. 10,000원을 내면 5만 원으로 돌려주는 거야. 그걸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 너희가 이것이 너희들의 동기부여가 된다면 여러분들의 운동을 다시 지원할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기간을 앞두고 여러분들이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거. 자, 공지사항 공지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전달했는데 뭐 시 가지고 영상 만드는 거, 그래서 내가 시를 내가 좋아하니까 너희를 데리고 하고 싶은데 영상을 만들라니까 약간 나도 부담스러워. 혹시 할 사람이 있으면 조금 조언을 해줄 수 있는데, 아, 영상 만드는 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영상 만드는 게 조금 익숙한 친구들은 이거 하면 내가 무조건 상을 받을 것 같아. 왜냐하면 참석하는 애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도전해보면 좋겠고, 저는 영상 만드는 쪽은 제가 썩 잘하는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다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 저번에 그 신문 읽기 하기로 했던 사람들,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좀 저한테 조언을 청하세요. 저 생각보다 글을 잘 써요. 우리 아내가 비웃겠다. 어제 교육 안 받은 사람, 지금 교무실 올라가서 체크해서 교육 안 돼 있는 사람들 다음 주에 남기겠습니다. 31분입니다. 끝. 2분 안에 나가세요. 33분까지 나가십시오. 학번 이름 쓰시고 꼭 나가지는 않아도 돼. 학번을 2분 안에 쓰세요. 안녕. 운동하자 얘들아. 여러분 운동. 운동, 운동, 운동. 체력은 국력. 2분입니다. 여러분 빨리 쓰세요. 잘가. 어서 끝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윤지. 요새 윤지 정신 좀 차려야 돼. 열심히 해. 뭐야, 끝이야? 댓글 릴레이가 여기서 끝나는 거야? 빨리 쓰세요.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윤정이는 그러고 보니까 기억이 안 들었네? 윤정이다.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는데 내가 전화를 하다 끊었더라. 윤정이는 지각입니다. 다음 주에 하루 남으셔야 합니다. 오늘 아침 조회는 운동에 대한 거 했습니다. 제 거 영상 이거 정지하고 나면 뭐야, 잠시만. 정민이는 또 없다고? 아, 정민이 이거 안 되겠네 진짜. 그냥 학번 이름 쓰고 아예 안 들어오네. 뭐야, 정민이 2분 안에 쓰기로 했잖아. 이정민 33분까지 쓰기로 했으니까 세이브 맞긴 한데, 이정민 세이브는 세이브인데 내 아침 조회를 안 들은 것 같아. 딴짓하거나 잤거나 이런 식이면 곤란해 우리.
예니, 지각. 늦게라도 오는 게 나아. 아예 안 오면 내가 무단결과 처리하거든. 잘했어, 예니. 예니랑 윤정이랑 정민이 혹시 내 아침조회 혹시 듣다 말거나 중간에 안 들었으면 스트리밍 종료하고 나서 유튜브 날도운 TV 유튜브 가서 제 거 영상 아침조회 영상 쭉 보고 요약 정리해서 저한테 카톡 보내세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쪼? 알았니? 뭘 알았니? 따로 연락해야 되나? 오케이. 정민이도 내 아침조회 다 들었으면 요약 정리 한번 저한테 보내시고요. 안 들었으면 얼른 한번 다시 듣고 보내세요. 정민이는 지각 결과 아닙니다. 윤정이 어떻게 하는지 애들한테 물어봐. 날도운 TV 유튜브 채널에 가서 아침조회 내가 스트리밍 종료를 하면 얘가 떠, 영상이. 그러면 이 영상을 다시 처음부터 쭉 보는 거야. 그리고 요약 정리를 해. 오늘 아침조회를 네가 안 들었기 때문에 아침조회 전달 사항을 네가 요약 정리를 하는 거야. 윤정이 알겠니? 윤정이 전화 따로 해야 되나? 끝냅시다.